안녕, 별난 친구들, 해피예요. 오늘은 유쾌한 감정들이 친구들에게 할 말이 있다고 하네요. 그럼 한번 들어보러 가볼까요? Let's go go go! 안녕, 친구들아. 난 유쾌한 감정이야. 나는 기쁨, 신남, 즐거움, 행복 등 밝은 감정이지. 얘들아, 유쾌한 감정도 조절해야 할 때가 있어. 유쾌한 감정을 표현할 수 없는 상황도 있어. 예를 들면 친구는 시험을 망쳤는데 난 잘 봤을 때나, 친구는 게임에서 졌는데 난 이겼을 때, 너무나 흥분될 때나 위험한 장소에서 놀 때, 유쾌할 때도 주변 상황을 한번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. 또한 다른 친구가 좋아하는 것은 안 하고 내가 좋아하는 놀이만 하자고 하거나, 나만 좋게끔 규칙을 바꾼다거나, 하기 싫은 일을 투덜거리면서 하거나, 중요한 것을 안 하고 항상 스마트폰만 보려고 하거나, 이런 걸 안 했으면 좋겠어. 친구들 잘 봤나요? 앞으로도 유쾌한 감정들과 친하게 지내보도록 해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